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김다현 양이 원곡자 김연자님도 울고갈 흥 넘치는 무대를 선보여 휴 콘서트의 분위기를 후끈 달아 올렸는데요. 스테이지를 접수하러 나온 흥부자 김다현 양의 무대는 과연 어땠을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블링블링 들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만남은 인연의 시작, 결혼은 연애의 선물, 추억은 세월의 흔적, 행복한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나만을 사랑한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따뜻한 날인 거야. 내가 제일 매력 있다고, 정말인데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예쁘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뻔한 말을 들을 수 없. 덕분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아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더디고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나만을 사랑한다고 따뜻한 날인 거야. 이렇게 블링블링. 만남은 인연의 시작, 결혼은 연애의 선물, 추억은 세월의 흔적, 행복한 지금 이 순간. 이렇게 애원할 때가 눈앞에 있을 때가 나만을 사랑한다고, 나만을 사랑한다고 따뜻한 날인 거야. 내가 제일 매력 있다고 정말인데 내가 제일 예쁘다고 내가 제일 예쁘다고 혹시나 해보지만 역시나 기대만큼 뻔한 말을 들을 수 없. 덕분인 인생 나를 더 사랑하며 살 거야. 아 그래 간절히 원할 때는 터지고 더 많이 많이 행복하고 싶어. 나만을 사랑한다고 따뜻한 봄날인 거야. 이렇게 블링블링.